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옆 사람과 혹은 함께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면서 하나님 말씀에 떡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일간 평안하셨습니까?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나타나는 이 장면은 어쩌면 참 아이러니하고 좀 신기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의 말씀 한번 보시면요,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께 절을 하고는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나라가 임재될 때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그 뒤에 보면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분노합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열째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왜 분노하냐면 예수님이 임재하실 그 나라의 좌우편은 자기들 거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것이어야만 하는데 예수님께 나와서 이 여인이 자신들의 아들들에게 그 두 자리를 달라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이들의 생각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 주의 임재라고 하는 것은 저 본향의 천국을 꿈꾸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개혁하여서 왕이 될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를 기억하십니까? 제자들을 부르실 때 너희는 모든 것을 내버려두고 나를 따르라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의 이 제자들이 자신들이 고기를 잡고 있다가 배와 그물을 던져두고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을 따라 제자의 삶을 살고자 합니다. 이 모든 걸 버렸다고요. 예전에도 한번 설교를 통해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때 당시 베드로나 혹은 이렇게 어부로서 배를 가지고 있었던 이들은 가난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나름대로 배를 가지고 있어서 자신의 배, 선장과 같아서 물고기를 잡아서 충분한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나름대로 넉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의 부름 한마디를 듣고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가 다 됩니다. 곧 십자가상에서 못 박혀서 승천하실 때가 되어지는데 그때 이 세베대의 어머니가 오신 겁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오셔서 말하기를 주의 나라가 임재할 때 내 아들들에게 두 자리를 주십시오.
제자들이 분개한다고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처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마음을 먹었을 때엔 그들은 이미 세상의 것을 버렸어요. 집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홀연단신으로 살아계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의 말씀의 진리 앞에서 무언가 알 수 없는 끌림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 살기 시작했는데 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신비롭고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했더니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고요, 병자들이 낫기 시작하고 참 이상하고도 해괴한 일들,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따라다니다 보면 따라다닐수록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야, 이거 진짜 잘만 하면 괜찮은 자리 하나 차지할 수 있겠는걸. 그리고 삼 년이 지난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명예 앞에서 여전히 싸우고 있습니다. 모든 걸 버린 사람들이. 사랑하는 우리 성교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시죠. 나의 신앙과 지금의 지금의 나의 모습을 돌이켜보시죠. 예수님 처음 만나서 네가 나의 제자가 되라, 얼마나 감격스러웠습니까? 너무 좋다. 세상의 모든 것 내려놓고 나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제자가 되리라. 하나님, 세상에 가치 필요 없습니다. 나는 오직 신령한 젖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생활을 하면 할수록 무슨 생각이 들어오세요? 야, 이거 기도만 조금만 내가 더 기도하면, 조금만 내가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그래도 내가 부유를 누리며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 살면 복이 내려온다 그러는데 이 땅에서 내가 그래도 명예롭게 살 수 있는 나날이 다가오지 않을까? 내 자녀가 유명해지고 내 삶이 굉장히 윤택해져 가면서 그래도 이 땅에서 잘 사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부른 적이 없습니다. 예전에 신학교에서 교회사 강의를 하셨던 한 교수님을 기억합니다. 이 교회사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중세사를 연결시켜서 갈 수밖에 없는데, 그 중세사의 이야기, 역사의 돌아감과 패턴을 이야기하면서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갈 때 그분이 마지막 했던 말이 제 마음에 늘 남아 있었습니다. 목회자는 이미 목회자가 되고자 마음먹었을 때 세상에 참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유명해지려 하기보다는 존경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유명한 목회자가 되고자 꿈꾸기보다는 한 사람 한 사람 자신을 만나는 성도들로부터 존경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목회자가 되십시오. 그 말을 던졌습니다. 교회사의 수업의 세 시간을 강의를 막 듣는 마지막 찰나에 그 이야기가 던져질 때 이 가슴이 얼마나 뜨거워졌는지 모릅니다. 그렇구나. 목회자가 유명해지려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목회자는 존경받기를 꿈꿔야겠구나. 이 목회자를 어떠한 부분에 있을 때 여러분들은 존경하시겠습니까? 제가 벤츠를 타고 다니면 저를 존경해 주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목회자를 존경할 조건들은 여러분들이 이미 가지고 계시죠. 다시 여쭙습니다. 이게 과연 목회자만의 길인가요? 이건 십자가를 선택한 모든 사람들의 길입니다. 내가 십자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겠노라 결심한 그 순간부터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길은 유명한 길이 아니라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썩어져 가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그 교회사 교수님이 한마디를 더 하셨어요. 너희는 열매가 되려고 바라지 마라. 썩어져갈 씨앗이 되기를 기대해라. 열매가 돼서 얼마나 아름답게 풍성하게 열려져 있는가, 그것이 바라봐지는 자들이 되지 말고 썩어질 씨앗이 되기를 결심하라. 이것은요, 목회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신앙인들이 만연히 당연히 이루어야 할 일들인 겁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꿈꾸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땅 가운데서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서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썩어지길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을 때요, 너는 나의 제자가 되라 명하셨을 때요, 그러면서 다니시면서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머리 둘 곳도 없다 말씀하셨죠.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가슴 속에 무엇이 남았습니까? 기적과 이적 속에서 자기들도 한 자리를 해보고 싶은 욕망과 욕심만 남아 있었습니다. 진짜 예수님이 알려주고 싶으셨던 섬김과 희생의 마음은 다 지워져 버리고 씨앗이 되어서 밀알이 되어 썩어져야 될 그 가치는 다 버려버리고 그저 명예와 욕심, 욕망과 욕구, 정욕적인 세상의 모든 것만 남아서 하나님의 가치에 진짜는 내버려둔 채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적 앞에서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를 원했죠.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걸어가고 싶어하는 이 십자가의 길이란 과연 어떤 것인지 우리 다시 되뇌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기독교가요, 처음 이 신학교가 들어오고 이 한국 기독교가 이 땅 가운데 씨앗을 뿌리기 시작할 때 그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때 대형교회가 있었냐고요? 없었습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이 있었냐고요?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는요, 시간이 지나서 그분들이 유명해졌지요. 그 섬김과 희생을 보면서, 그가 심어놓은 씨앗들을 바라보면서 유명해지긴 하셨지만 그들이 대대적으로 명예로운 일들을 이루어낸 것이 아닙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부흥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기독교는 이상하리만큼 생명력을 가지고 이 땅에 천만 기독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유럽의 교회들을 살펴보십시오. 십팔 세기 기독교가 가장 뜨겁게 부흥하던 유럽과 미국의 시대들, 지금도 어마어마한 대형 교회들은요, 미국과 유럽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대신 성도가 없을 뿐입니다. 큰 대형 교회들, 휘하찬란한 아름다운 교회들, 이름만 이야기해도 알 수 있는 유명한 교회들, 그래서 그, 그 교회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그저 많은 기독인들로부터 성지순례 다닐 수 있는 관광지에 불과해졌습니다. 유럽에 있는 수정교회 유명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대단한 교회였습니까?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교회 역할을 얼마나 잘 감당했습니까? 지금은요, 낮에는 나이트클럽이 되어서 혹은 관광지들, 관광객들이 와서 구경하는 공간이 되어서 아무 예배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저 주일날 열 명 남짓한 성도님들을 모셔놓고 예배의 퍼포먼스를 만들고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하고 있을 뿐입니다. 교회가 진짜 가치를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욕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명예와 세상 안에서의 잘됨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썩어져야 될지를 가르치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는요, 밀알이 되어 썩어져 죽음을 선택함으로 그 나름의 열매를 피웠습니다. 이제 우리 기독인들과 우리 성민교회와 함께 예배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속에는 나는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야겠다는 꿈보단 내가 이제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야겠노라 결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격언, 명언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른다 하였습니다.
내 것을 꽉 쥐고 자기는 흘러갈 염려도 그리고 자기는 썩어질 준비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버려지거나 지워지려 하지 않습니다. 나무가 꽃을 계속 쥐고 있으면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답니다. 그 꽃이 버려질 때에서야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고, 강물은 강에 머물러 있기를 원해서는 될 문제가 아닌 겁니다. 강을 버려야 바다에까지 흘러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진짜 십자가의 가치, 정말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십자가의 삶, 더 정확하게 말해서 제자의 길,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살아가기로 원하는 이 제자의 길은 무언가를 버리지 않고서는 이룰 수 없는 길입니다. 가지고 채우고 뭔가를 채워내서 만들 수 있는 길이 아니라 내 심령과 내 마음과 정욕과 세상의 것들을 버림으로써 바다에 이르는 신앙인 겁니다. 축복합니다. 신앙이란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저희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성민교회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내 삶을 깊이 묵상하는 게 아니고, 나라고 하는 사람의 감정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을 합니까? 예수님은 어떤 삶을 우리에게 가르치셨는가? 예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보이신 삶은 어떤 삶이었는가? 그걸 깊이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것을 실천하라 가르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꿈을 꾸고 싶습니다. 아니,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꿈을 꿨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교회는 이 한국 땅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교회를 꿈꿔야 합니다. 대형화되어 있는 교회들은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썩어질 준비를 해야 합니다. 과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십자가의 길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가지고는요, 깊이 생각해 보시죠. 열심히 걸어 다녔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박해를 받기 시작합니다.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집에 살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냥 그냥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다가 가난한 이들, 힘든 이들, 어려운 사람들이 오면 자신의 것을 내어다가 나누어 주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가난하고 힘들고 아픈 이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러나 여전히 명예로웠던 자들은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자기들과 같은 편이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결국 십자가상에 죽임을 당합니다. 죽음. 그 죽음을 각오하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결실을 맺을 수 없나니. 자기 자신이 이제 십자가상 앞에 죽을 것임을 결단하곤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함께 볼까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주님이 이제 영광을 얻을 때 자신이 이제 죽어야 할 때가 되었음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제 내가 죽어서 밀알이 되어서 썩어지게 되면 많은 열매를 얻게 될 것이다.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신 겁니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범이 되신 거예요. 모범이 되심으로 교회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신앙인들과 예수님 이후에 나타나게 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자기가 자신이 모범이 됨으로써 교회를 향해 외친 메시지시죠. 너희도 죽기를 선택하라. 그래서 이십오 절의 말씀에는 이 말씀이 끝난 이후에 사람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근데 여러분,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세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참 많이 아픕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주님이 섬김을 선택했어요. 죽음을 선택하고 희생할 것임을, 밀알이 될 것임을 결심했어요. 그랬더니 천군 천사가 예수님께로 나와서 죽음 앞에 서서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보세요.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의 말씀에 뭐라 이야기하냐면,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싫은 거예요. 자기가 지금 죽음 앞에 서야 하고 죽어야 하는 이 상황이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니요. 하나님께 기도하죠. 아버지요, 나를 구원하여서 제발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그 뒤에요, 그러나 내가 이때를 위하여 왔습니다. 교회가 왜 존재하냐고요? 교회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무슨 때를 기다리고 있어야 되냐고요? 교회가 정말로 꿈꾸고 있는 하나님의 때는 무엇입니까? 교회가 정말로 꿈꾸고 교회가 정말로 소망하고 있는 하나님의 때는 무엇입니까? 이 땅 가운데 기독인들이 마음껏 일어나서 모든 땅을 기독인들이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까? 신기한 건요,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기독인들이 유럽을 지배하고 있었을 당시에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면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을 처단하고 죽이기 시작하는데요, 기독교 역사에서 그렇게까지 수치스러웠던 적이 없어요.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하나님 이름 안에서 젊은 자, 늙은 자 할 거 없이 어린아이 할 거 없이 모든 사람들을 처단하고 죽였습니다. 기독교가 이 땅을 지배했던 그때요, 명예와 기독교가 이 땅에서 권력을 가졌을 때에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뿐입니까? 중세사를 보고 우리의 역사학자들은 암흑기라 이야기합니다. 중세의 시대들, 천년의 역사죠. 그 천년의 역사를 암흑기라 외치는 이유는요, 기독교가 그때 당시 권력을 잡고 있어서 그래요. 권력을 잡고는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회개기도 해줄게. 너 나한테 백만 원 주라. 내가 너를 위해서 천국 갈 수 있도록 기도해줄게. 그럼 너 천국 갈 거야. 안 되겠네. 너의 부모님을 위해서도 내게 돈을 달라. 그 돈을 걷어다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유럽에 있는 베드로 성당이 지어진 겁니다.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기독인은 죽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부귀와 영화를 기대하고 있음이 아니라 나를 통해, 우리가 썩어짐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실 선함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어떤 열매가 돋아날 것인가. 이제 우리 함께 꿈꿔야 합니다. 우리 성민교회가 썩어짐을 통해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인가. 우리가 밀알 될 것임을 선택함을 통해 어떤 하나님의 엄청난 일들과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이 이루어질 것인가. 예수님도 사실 이 밀알이 되기를 결심하고는 그 길을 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가야 할 길입니다. 오늘 차병규 선교사님이랑 함께 문자를 주고받았습니다. 차병규 선교사님이 이제 교회 건축되어진 사진을 보내주시면서 문자를 이런저런 주고받다가 제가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부탁했습니다. 저희 성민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교회라 칭찬받을 수 있도록 저희를 끝, 위해서 끝까지 기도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차병규 선교사님이 답장이 오셨습니다. 늘 기도합니다 하고는 그 밑에 한마디의 말이 참 제게 와닿았던 한마디의 말이 있었는데, 저도 이 땅에서 착하고 충성되이 살다가 작은 일에 헌신하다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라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교 성도 여러분, 이건 한 명의 선교사의 삶과 한 명의 목회자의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불림을 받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썩어질 것을 결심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이 마음에 왜 이렇게 세상의 정욕이 욕심이 많이 들어오는지 그걸 날마다 싸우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 땅에 이 마음 안에 뭐 그렇게 좋은 것들이 많이 보이는지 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지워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 마음에 얼마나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생기는지 그 자랑하고 싶은 교만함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성도 여러분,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요, 우리의 부귀와 영화를 이 땅 가운데 자랑하고 싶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엄청난 권력과 명예 앞에 서서 많은 대단한 일을 하기 위해서 또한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은 결심할 수 있으면 돼요. 주를 위해 죽으리라.
우리 교회가 이 땅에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유는요, 우리가 막 오천 명, 만 명, 십만 명씩 모여서 그렇게 예배하는 날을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공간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을, 하나님이 일하라 명하시는 그 부분 안에서 작은 일임에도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는 것을, 그것을 꿈꾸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썩어지길 결심합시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함께 해주셔야 할 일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늘 기억하시면서 함께 하늘의 백성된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예수님의 삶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예수님은 과연 우리를 위해 무슨 삶을 사셨는가? 날마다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래서 그것과 전혀 상반되어진 삶이, 그러한 마음이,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려 할 때면 이것이 사탄의 유혹임을 깨닫고 하나씩 하나씩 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결국 삼 년의 제자 생활 끝에 남긴 거라곤 명예와 욕심이었습니다. 명예에 대한 그 욕심욕을 버리지 못한 채 자신들이 더 유명해지지 못하는 사건 앞에 분노하고, 나보다 잘난 이가 있다는 것 앞에 격분하고, 나보다 더 대단한 것이 되려 한다는 그 자리 앞에서 그들은 화를 내고 세상의 것을 조금 더 가졌다 하여 그를 비난하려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다 내려놔야 합니다. 모든 게 다 주님으로부터 왔고 다 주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움켜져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 제가 참 좋아하는 목사님이 쓰신 책에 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펼치고 하는 것이라. 그것이 대단하든 대단하지 않든 내 것을 마음껏 나누어 갈 때 하나님은 그 나눔의 자리와 또한 그 희생의 자리와 헌신의 자리에 또 새로운 것을 부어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님들 모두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또한 우리 성도님들 모두 늘 마음에 결심하고 결단해 주십시오. 나는 밀알이 되리라. 열매를 꿈꾸기보단 썩어질 씨앗이 되기를 결심하십시오. 그렇게 우리 성민교회가 함께 함께 하나가 되어 밀알이 되어 썩어지길 결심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열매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위엄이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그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찬양 받으실 그날, 그날을 기억하며 우리 멋지게 신앙생활하다 주님 앞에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